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신랑 김종훈 군과 신부 오수빈 양의 결혼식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많은 하객분들께서 자리해 주고 계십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서 축하하는 마음, 행복한 미소를 가득 담고 있으신데요. 그만큼 예식이 진행되는 매 순간 박수와 환호성으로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김종훈 군과 신부 오수빈 양의 예식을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앞에 있는 사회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전문 사회자로서 오늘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사회를 맡게 된 사회자 임은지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가지고 오신 축하하는 마음, 매식이 진행되는 시간 동안 박수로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 예식의 첫 번째 순서로 뒤쪽을 바라보시게 되면 양가 부모님께서 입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는 신랑 신부님이 걷게 될 이 길을 먼저 밝혀주실 텐데요. 먼저 신랑님 측 부모님께서 입장 준비를 마치셨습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는 십수년 전 평생을 약속했던 그날을 회상하시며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 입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님 측 부모님 입장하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 두 손을 꼭 잡고 입장하시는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이제 우리 부모님께서는 하객분들을 바라보시겠습니다. 하객분들을 바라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신랑님 측 부모님께서 입장을 마치셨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보시게 되면 이번에는 우리 신부님 측 부모님께서 입장 준비를 마치셨습니다. 우리 부모님께서는 함께 살아오시면서 가장 행복했고 또 특별했던 순간을 떠올리시면서 입장하시겠습니다. 신부님 측 부모님 입장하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She's everything to me.
네, 어머니 아버님께서 아주 행복한 표정으로 입장하고 계십니다.
지친 나를 감싸 안아줄 그대 나를 반겨줄 천사 같은 여인.
우리 이제 양가 부모님께서는 화촉 앞으로 자리해 주시겠습니다. 화촉 앞으로 천천히 이동 부탁드리고요.
우리 양가 부모님 점화기 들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신랑님 측 부모님 먼저 화촉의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신부님 측 부모님께서도 화촉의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양쪽 화촉의 불이 밝혀졌을 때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양가 부모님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요. 계단 아래로 내려오셔서 서로 마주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님은 아버님끼리 마주보시고요. 어머님은 어머님끼리 마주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아버님이 가려지시기 때문에 어머님들께서 반 발자국만 뒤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우리 멋진 아들 그리고 예쁜 딸 잘 부탁한다는 의미로 맞절하시겠습니다. 양가 부모님 맞절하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양가 부모님께서는 하객분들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님은 안쪽에, 아버님은 바깥쪽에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신랑 신부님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참 많은 분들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오늘 양가 부모님께서 가장 먼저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양가 부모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양가 부모님께서는 천천히 혼주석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양가 부모님께서 신랑 신부님의 앞날을 위해 화촉의 불을 밝혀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볼 시간인데요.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멋진 신랑님께서 입장 준비를 하고 계신데요. 멋짐과 잘생김은 물론 성실함과 부지런함까지 겸비한 완벽한 남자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님과 평생을 약속합니다. 그만큼 하객 여러분들께서 축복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입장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Let's Marvin Gaye and get it on. You got the healing that I want. Just like they say in the song.
네, 이제 신랑님께서 아주 당당한 걸음으로 하객분들께 인사드리며 입장하고 계십니다.
Into the dawn, let's Marvin Gaye and get it on. We got this king size to ourselves.
우리 신랑님께서는 분들 바라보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Don't have to share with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랑님께서는 아름다운 신부님을 맞이하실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신랑님께서 입장을 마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식의 진정한 주인공이죠. 아름다운 신부님을 모셔볼 시간입니다. 우리 신부님께서는 뒤쪽 문을 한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지금 이 순간 가장 많이 떨리시고 설렘이 가득할 것 같은데요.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 이 떨림이 아름다운 추억이 될 수 있도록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신부님 등장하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직 너만을 생각한 밤이 있었어. 내가 정말 왜 이러는 건지 아무래도 네가 너무 좋아진 게 아닐까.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 아름다운 신부님이 등장하셨습니다. 우리 신부님께서는 이제 거신석의 위로 자리하시고요.
이게 바로 사랑인가 봐.
그리고 잠시 멈춰주시고요. 이제 신부님께서는 평생을 함께할 신랑님께 다가가도록 할 텐데요.
처음 본 순간 나는 느꼈어.
그만큼 하객 여러분들께서 신부님의 설레는 발걸음에 맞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기다리던 사람이 바로 너란 걸.
자, 그럼 신부 입장 박수 부탁드립니다.
난 내게 말하고 싶어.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모든 것을 내게 주고 싶다고. 어떻게 해야 내 맘을 알겠니? 네가 나의 전부라는 걸.
우리 신랑님께서도 신부님께 다가가고 있으신데요.
나의 마음을 너에게 보여주기가
이제 두 사람은 각각 혼자가 아닌 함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도 어려운 줄 몰랐어. 너를 위한 생각에 그렇게 많은 말들이 힘들게만 느껴진 거야.
신랑 신부님께서는 단상 앞까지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 본
신랑 신부님은 아직 마주보지 마시고요. 단상 앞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미소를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님은 서로 마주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여러 증인과 가족 앞에서 성인의 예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은 처음 만났을 때 그 설렘을 기억하시고 앞으로 행복한 하루하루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하면서 맞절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신부, 맞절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랑 신부님께서는 하객분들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신랑 신부님이 사랑과 신뢰로서 영원히 함께하겠다는 사랑의 맹세를 담아 혼인서약을 낭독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 혼인서약서와 마이크 전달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님께서 마음을 담아 준비하신 만큼 의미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신랑님의 멋진 목소리, 신부님의 아름다운 목소리로 낭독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결실을 맺는 오늘, 부모님과 하객분들 앞에서 다음을 서약합니다. 다음 생에도 나라는 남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다음 생에도 나라는 여자를 바라볼 수 있도록.
지금 이 마음 그대로 평생 당신만을 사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 일 신랑 김종훈.
신부 오수빈.
박수 부탁드립니다. 혼인서약서에 이어 이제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가 됨을 선언하는 성혼선언이 있겠습니다. 성혼선언문은 앞에 있는 사회자가 낭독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오늘 신랑 김종훈 군과 신부 오수빈 양은 각각 부모의 정성과 가르침을 받고 훌륭하게 자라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신부의 부모님에겐 새로운 아들을, 신랑의 부모님에겐 새로운 딸을 얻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 일 오늘 이 자리에서 신랑 김종훈 군과 신부 오수빈 양이 부부가 됨을 양가 친지와 내빈 여러분께 선언하는 바입니다. 신랑 신부님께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식이 진행되는 시간 동안 신랑 신부님께서 참 많은 분들의 축하를 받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신랑 신부님께서 양가 부모님과 내빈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은 먼저 신부님 측 혼주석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계단이 있으니까요. 천천히 이동 부탁드릴게요.
신랑 신부님은 그동안 부모님께 받은 사랑, 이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며 잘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사랑으로 아껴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부모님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신부 인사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부모님께서는 듬직한 아들이 생기셨습니다. 사위 한번 꼭 안아주시고요. 우리 예쁜 딸도 한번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님도 오늘 너무나 예쁜 우리 딸 한번 안아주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님께서는 천천히 신랑님 측 부모님 앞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님이 반대편으로 이동 부탁드리고요. 두 사람이 함께 걷는 이 행복한 모습이 앞으로 만들어 나갈 하루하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그동안 부모님께서 가르쳐주신 그 지혜를 통해 앞으로 혹여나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잘 헤쳐나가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사랑으로 키워주시고 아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부모님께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신부 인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신랑 신부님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참 많은 하객분들께서 이 자리를 빛내주고 계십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앞으로 살아가시면서 잘 사는 모습으로 이 감사함을 보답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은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신랑 신부님께서 양가 부모님과 내빈분들께 감사를 전달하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지금부터는 분위기를 바꿔볼 시간입니다. 우리 신랑님의 지인분께서 아주 멋진 축하를 준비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신랑님의 지인분을 바라보시고 자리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종훈이랑 같이 운동하고 있는 아는 형 김영신입니다. 고맙습니다.
종훈아 그리고 수빈 씨 결혼 축하드립니다. 행복하게 사세요. 축하합니다.
신랑님 지인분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랑 신부님은 행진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식의 식순은 거의 마쳤고 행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굳게 잡고 한평생을 함께 걸어갈 새로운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이 행진은 단순히 예식의 마지막이 아닌 앞으로의 인생을 함께 나아가는 첫 걸음이 됩니다. 신랑 신부가 걸어가는 그 길 위에는 언제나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며 하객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신랑 신부님의 행진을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위해 힘차게 행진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